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낚시 자, 드디어 여러분 저희가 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 한 일 년 정도가 됐습니다.
처방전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거의 처음으로 업로드 해드렸던 영상이 방어 지깅이죠. 그래서 남자의 낚시, 이제 방어 지깅을 나갈 건데 지금 방어가 거제에 쏟아진다고 합니다. 지금 빨리 가봐야 됩니다.
나올 때 가야지.
어, 자, 지금 한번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지세포항에서 거제 뉴시스타호를 타고 안경섬 쪽으로 나갈 건데 필드에 나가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죠. 가서 뵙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안경섬이에요. 안경섬, 안경섬. 지금 방어랑 부시리들이 어, 막 쏟아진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빅게임 방어 지깅이라고 하죠. 우리 버티컬로 한 이백에서 뭐 이백오십, 육십, 뭐 작게나 백팔십 그램 정도의 지그를 사용해서 낚시를 하는 방어 지깅 낚시입니다. 어, 남자의 낚시라고들 하는데 어, 그만큼 조금 힘들기도 하지만 손맛, 몸맛 엄청 큰 대상어종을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매력이 있는 낚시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출항하는 동안 햇님이 떠오르네요. 가보시죠. 자, 화이팅 한번 해보자고요. 해가 뜹니다. 와, 오랜만에 방어 지깅 설렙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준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방어 지깅은 이런 메탈을 사용해서 낚시를 하게 됩니다. 메탈 이런 식으로 파우치에 넣어서 가지고 다닙니다. 다미끼에서는 중간치 바늘인데 칠 호 바늘이에요. 칠 호 바늘. 요게 한 구 호 바늘 정도 되겠네요. 구 호. 제 손가락도 엄청 큰데 제 엄지손가락보다 훨씬 크죠. 이런 지그를 가지고 방어를 유혹하는 겁니다. 뭐 그간 저희가 낚시를 했던 팀런 때하고는 다르게 완전 완전 딱딱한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릴도 팔천 번, 팔천 번 스펙의 릴을 가지고 나왔고, 합사는 오 호, 쇼크리더는 여기 쇼크리더가 달려있는데 쇼크리더는 십칠 호, 십팔 호 정도 됩니다. 정말 남자의 낚시죠. 자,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 과연 얼마나 내어줄지 기대가 됩니다. 첫 출항 화이팅! 마이크도 안 차고 씨. 오, 야, 씨알 다 괜찮다, 야. 야, 오자마자 철고기가 나오네요. 나이스. 덕철이형 빠르다, 역시. 빵 벌어. 무슨 이 시즌에 빵이 저리 좋노? <laughs> 잘한다. jerking 몇 번에? 여덟 번. 바닥에 배를 깔고 있네. jerking 여덟 번에 지금 올라왔다고 하거든요. 점점 우리 옷이 가벼워질 겁니다, 이게.
어, 아직 한 마리 놓치 외투가 벗, 벗겨지지 않습니다.
진짜 뭐 특별한 기술이 있는 낚시는 아니지만 이거 체력전이야, 체력전. 이야, 이거는 아, 그러니까 이 체력이 안 되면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맞지?
그래서 특히나 여성분들한테 추천드리기는 어렵지만 여성분들한테 추천하기 위한 장비가 있습니다.
저는 추천합니다. 아니, 그냥 추천합니다.
전동릴을 사용하면 사실 편하긴 편해요. 박진감 넘치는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낚시 여기서 해봤다 하실 거면 빅게임 정도 해봐야지.
자, 지금
어, 좋다. 빨리 내려오세요.
빨리 내려야 됩니다. <laughs> 히트! 어, 빠졌다, 빠졌다.
됐다!
와, 숏 바이트. 히트!
나이스!
히트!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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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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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 오, 야, 행동이 좋다. 와, 뭐고, 이거.
오!
야, 메다까지는 안 되겠고. 그래도 한 팔, 구십 되겠는데. 아, 와, 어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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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다.
어, 낚싯대 꼭 빠진다.
이거 뭐고? 우와, 좋다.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야, 좋습니다. 이게 바로 봄맛 아이가. 흐짜, 흐짜, 흐짜.
예.
내 낚싯대에 구부러진 낚싯대가 아닌데.
잘한다. 와, 보인다.
아, 사 실루엣 나온다. 후후. 오, 아, body shot이네.
오, 좋다.
아, 좋습니다.
아.
야, body shot에 걸려가지고 힘을 좀 썼는데, 아, 좋네요. 그래도 오랜만에 낚여 body shot도 모르고, 그자.
에? 아이, 모르지. 그거 어떻게 하노?
지금 시즌에 와야 지금부터 이제 알방어가 들어오기 전까지 여러분들 마리수, 그 다음에 지금은 중방어 사이즈들을 뽑아낼 수 있는 시즌이거든요. 조금 더 지나면 사이즈가 작아집니다, 오히려. 그러다가 한겨울이 되면 이제 완전 큰 거, 대부시리, 대방어 뭐 이런 거 잡, 잡는 시즌이 되는데.
마리수가 줄어드는 대신에 사이즈가 커지죠.
그렇지. 그래서 지금부터 한, 한 십일월, 십이월 중순, 십일월, 십이월 말까지도 마리수가 잘 나오니까 입질을 많이 느껴보는 낚시를 해봐야 빨리 늡니다, 낚시가. 한두 마리 잡을 때 오면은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일단 마리수로 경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건 한 마리 만나러 가는 게 이 낚시의 국룰입니다, 여러분. 이 메탈도 우리 팀런 할 때 애기처럼 색깔도 있고 쉐입도 다르고, 그래서 또 이거 하다 보면은 자기가 이 선호하는 쉐입과 색상이 있게 마련입니다.
큰일 날 뻔했네. 오!
와씨, 근데
고기가.
고기가
어, 맞다. 고기가 챔질해라. 어, 야, 야. 바닥, 바닥에서 물었다, 맞지? 고기다, 고기다. 바디샤다, 애가 또. 어디로 째노?
어디로? 허허, 오호, 야,
어, 대삼치다. 오호, 야, 야. 오, 대삼치. 야, 날라다닌다. 오지 마라. 대삼치다. 나이스. <laughs> 좋다, 좋다.
야, 대삼치. 야, 삼치 지금까지 제가 잡은 거 중에 제일 크네요.
잘한다. 어, 틀리다.
살아있다.
역시, 역시 우리 덕철씨 조가 담당. 명실상부하네. <laughs> 형님, 그 폴링 하다 물었죠, 방금.
어,
집중, 집중, 집중. 이게 투박하게 보이지만 생각보다 숏 바이트도 느껴야 되고, 이 jerking의 속도, 박자 이런 것도 신경 써가면서 일정하게 해줘야 방어들이 시원하게 입질해 주거든요.
했다,
오, 나이스!
했다.
아, 덕철씨, 덕철씨 좋다. jerking 몇 번?
촤, 열두 번. 쫙.
잘한다, 우리 덕철씨. 야, 귀염인 것 같은데 사이즈가 랜딩하는 거 보니까.
아, 아,
어? 귀염이 사이즈가.
어, 귀염 사이즈. 아, 우와.
쇼에서 나왔다. 어, 사이즈 좋은데? 야, 사이즈 좋다. 어, 나한테 오지 마라.
너 떨채, 너 떨채.
너 떨채, 너 떨채. <laughs>
아, 여러분, 두 마리째 왔습니다. 어, 손맛 치긴. 아, 여러분, 방어 두 마리, 삼치 한 마리. 방어 두 마리째를 올렸기 때문에 지퍼가 여기까지 내려갑니다. 이제.
지금 지퍼 다 풀어헤쳤노. <laughs> 히트! 히트!
됐다!
나서! 됐어, 됐어, 됐어. 한번 왔어. 오야. <laughs> 아, 아, 오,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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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저 오바가 조금 심하시네요. 네?
야, 이거 왜 이렇게 까부노?
올려 그냥.
됐어, 됐어. 담아. 자, 자, 빵 좋습니다. 씨알 좋아. 빵이 왜 이렇노? 야, 좋습니다. 히트, 히트.
됐다!
나이스. 왔다. 좋습니다. 좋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오늘 많이 쏘다, 많이 쏘다. 쏟아진다, 쏟아진다. 방어가 쏟아진다. 이 맛 아닙니까, 여러분? 이 맛. 야, 제 낚싯대, 오, 오, 벨트도 안 되나? 낚싯대 엄청 땅땅한 건데도, 어, 야, 야. 어우, 좋다. 오, 씨알이 다 좋습니다. 야, 이런 일이 다 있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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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손맛이니까 몸맛이가 지기네요, 여러분. 예, 느껴보지 못한 자 알 수 없습니다, 이 맛을. 뭔데?
했다.
됐다.
아.
귀염둥이네. 귀염둥이가 귀염둥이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귀염둥이 아니네. <laughs>
<laughs> 자.
귀염둥이인 줄 알았다, 처음에 안 차길래.
어, 처음에 안 차길래.
<laughs> 잘한다, 야. 야.
촤.
보자, 촤. 아, 야.
하하.
어이, 어요요요요요요요.
어여, 어여, 어, 온나?
어요요요요요. 야.
아, 친구야, 온나?
<laughs> 오, 확실히 많이 까불.
오,
오, 야, 우야, 잘한다. 쇼맨십이 있네, 애가.
잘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후.
카메라가 있는 걸 안 해.
가만, 가만, 마, 새끼야.
<laughs> 가만, 가만.
자, 여러분, 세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는 외투 하나를 벗어줄 자격이 생겼습니다.
옷 벗기 게임 하듯이 막 옷을 벗고 있네.
어?
옷 벗기 게임 하듯이.
어.
자, 여러분, 방어 지깅도 이 장르가 조금 입문하기에 진입장벽이 조금 높다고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비싼 낚싯대 쓰면 좋지만 되게 비싼 낚싯대가 필요한 장르는 아닙니다, 여러분. 어, 쉽게 배에서도 렌탈을 해가지고 체험을 할 수도 있는 장르이기도 하고요. 예, 파손의 위험이 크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덕철이 사용하는 낚싯대 오만 오천 원짜리 아닙니까?
오만 오천 원. 작년에 입문할 때 사가지고 올해 이 년 차인데 이 년 차 때까지 계속 사용할 것 같아요.
잘 쓰고 있지?
어, 만족스럽습니다.
다음 편에는 전동릴 대 수동 대결 한번 하자고.
어. 어.
전동릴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낚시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요즘에 많거든요. 장비가 잘 나와요. 히트 히트.
페터!
아사! 좋다. 아, 아사.
잘한다.
어.
아.
아, 뭐?
네 문제점을 알려줄까?
<laughs> 뭐 변경한다고?
너무 빨리 포지션을 변경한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후킹한 다음에. 어, 너무 빨라.
아, 지깅 선생님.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지금 보면 사용하는 메탈의 무게는 한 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 지금 오늘 준비해 온 거는 백팔십 그램부터 이백삼십 그램까지 어, 그램수별로 준비를 해왔는데, 지금 시즌에는 뭐 엄청 깊은 곳을 타지 않기 때문에 한 이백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참고하시면 돼요. 바늘 호수는 어, 다미끼 바늘 기준으로 칠 호에서 구 호, 어, 구 호가 더 좋긴 해요. 그리고 방어 지깅에 필수로 있어야 될 아이템이 요 플라이어입니다. 플라이어. 어, 손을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바늘을 빼거나 할 때 플라이어가 꼭 필요하고, 채비를 할 때도 플라이어가 필요합니다.
부지런히 액션을 줘야 됩니다.
언제 물지 몰라요. 이 또 피딩이 빡 오기 시작하면 진짜 느나느나거든요.
어.
피딩이 오잖아요. 내려가다가도 물어요. 어, 내려가다 줄 한번 탁 잡아주면 오도독 물고 날아가고 이럽니다. 이왕 나왔는데 많이 잡아가면 좋잖아요, 그죠?
구독, 좋아요.
<laughs>
<laughs> 히트!
히트! 오, 눌린다.
아, 보셨죠? 이렇게 약간 버텨줬다가 견착을 계속하고 있어야 돼요.
아이.
어느 정도. 그 다음에 애가 치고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한번 버텨줍니다. 아, 그 다음에 포지션을 바꾸는 거예요. 하! 어이.
오호이. 어이구야.
아, 사이즈 좋습니다.
좋다야.
아, 아이고.
아, 쌀 좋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히트. 히트.
히트!
아이. 하. 자, 이제 됐지. <laughs> 오, 야, 야, 야. 자, 바꿔줘 볼까. 오, 오, 야, 야. 좋다. 좋다, 좋다. 힘대로 해보자. 떴다, 떴다, 야, 떴다. 우와. 폭군, 폭군, 바다의 폭군. <laughs> 좌, 중치에 많이 떠 있습니다. 아까 보셨죠? 야, 표층에서, 야, 바다의 폭군. 야, 좋다. 메탈을 쬐노.
히트!
나이스. <laughs> 와, 일 타 일 피다.
아, 아,
계속 핑크. 자, 이렇게 색깔이 또 탈 때가 있거든.
우와. 아이고, 성우야, 떨쳐 한번 해도. 아, 떨쳐, 떨쳐, 떨쳐.
아, 떨차. <laughs> 떨차 갑니다. 떨차 왔습니다. 떨차.
어라.
떨차, 떨차. <laughs> 좋다.
와,
오, 오, 좋다.
좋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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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휴, 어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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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저 일 타 일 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씨.
쇼파이트.
왜?
히트!
어?
히트! 야! 자!
돌았네.
자!
옆으로 돌았다. 이게 왜 돌았?
덕철이 갈무리하고 있을 때 한 마리. 자! 좋다. 어, 버틴다, 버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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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되, 좀 되는 것 같은데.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갈무리 이제 했습니다. 그 사이 성우 한 마리 잡았네. 좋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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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오, 또 힘이 얼마나 장사인지. 좋습니다. 이야, 열다섯으로 올라온다. 오유, 빨리 넣어볼게요. 빨리 넣어볼게요. 피디다, 피디다, 지금.
해터. 해터.
어, 나는, 내 거는,
와.
내 건 안 보나. 아, 더블 타임 해야 되는데.
야, 얘는, 어, 왜 이리 힘을 쓰노?
많이 까본다.
어, 야, 다 왔다.
생각보다 중심에서 물었네.
어, 위에서 물었어. 이십 미터. 감사합니다.
히트! 아!
어,
히트! 야, 수심 이십 미터. 와, 좋다. 어, 어, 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씨, 빠진 줄 알았다. 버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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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까보노. 야, 오, 야, 오, 좋다. 오호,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바닥 다 내려갈 필요 없어요. 왔어, 왔어, 왔어. 바로 오지. 아야, 수심만 맞추고 온다. 야, <laughs>
잘한다.
다 내릴 필요 없어요. 좋습니다. 좋, 어, 빠, 빠졌다. 까불다가 빠졌다. 와.
빠지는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왜 빠지지 여러분? 저 옆에서 가르쳐 줬는데 왜 빠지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어, 올리다가 빠졌잖아. 자, 바로 다시 옵니다. 히트, 히트.
좋다.
아이, 좋다. 나이스.
몇 바퀴.
한 열일곱, 여덟 바퀴.
나이스.
아, 자, 많이 까본다, 많이 까본다.
그렇지 그렇지. 시킨 대로 잘한다. 그렇지.
자, <laughs> 자, 자, 나 이거. 자, 가보자. 아, 좋다. 어, 뭔데 빠졌다. 이거 왜 빠지냐? 이게 왜 빠지는지 아는 사람. 와, 뭔데? 드래그을 좀 줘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아유, 성우야. 아, 네가 하는 게 그렇지. 아이고.
여러분 저는 빠진 적이 없어갖고 잘 저런 기분 잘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와, 하루에 두 번을 빠뜨린다고?
쇼파이. 히트. 히트. 으아.
<laughs> 잘한다.
한 번 더. 아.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야, 이번에 안 놓친다. 아, 천천히 해야 되겠다. 덕철이 옆에서 비웃고 일한다. 이거 천천히 할게요. 안 놓친다, 씨. 안 놓친다. <laughs> 오, 온다, 온다. 오, 야.
답답하다.
와, 세 마리째 나왔다. 선생님 눈으로 <laughs> 욕하시는데. <laughs> 와, 돌 아프겠네.
여러분 치수 나옵니다. 일로 온나. 아, 절로 가지 말고 친구들아 약 올리지 말고 우리 동생.
야, 무슨 일이고, 이거.
어?
빠뜨린 적이 없는데.
뭐요?
뭐한데, 바닥이가.
어씨.
앙카 나이스. 한 세 번 빠지니까 이제 겁난다.
어. 우리 동생 바보 동생 괴롭히지 마라. 일로 온나. <laughs> 내가 상대해줄게. 그 성우가 자주 하는 말 있죠. 치수 깊이. 응.
<laughs> 깊이가 부족하네, 이거.
입질이 없어요.
히트!
나이스! 어허. 빠지나 안 빠지나 한번 보자. 아이고 참 보자.
우와야.
어우,
<laughs> 와, 와, 어, 오, 오.
재밌겠다. 어.
배 밑으로 가지 마라, 임마. 일로 와. 아, 어.
안 빠지나? 왜 안 빠지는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즈 좋네요. 와.
씩씩하다, 씩씩해.
안 빠지는데, 얘.
<laughs> 아, 약오르네.
<laughs> 아, 뭐, 어, 어떻게 빠지는 거지?
<laughs> 저 바이트 히트.
나이스!
히트. 어, 와.
<laughs> 여러분, 선장님 나오시지도 않아요.
<laughs>
뜰채질 해주실 생각이 없어요. 지금 또 빠질 거니까. <laughs>
아, 여기 끝까지 먹는다 내가. 우와, 어, 긴장된다, 빠질까봐. 나이스.
더블 히트!
다 왔다. 니께 히트가 아니었네. 우와, 크다. 체구가 어마어마하다. 히트, 히트. 아, 우와,
잘한다.
우와, 와, 씨알이 다 좋다. 미쳤다, 씨알이. 체구가 진짜 와, 어마어마합니다. 빵이. 고기가 거의 조업 수준으로 나와, 조업 수준으로. 야,
아, 야.
이봐라. 딱 이 패턴이다.
와, 잘한다.
와, 딱 이 패턴이다. 그래. 와, 우와, 아, 와, 이야.
잘한다, 잘해.
아, 터졌다. 와, 오늘 스트레스 많이 받네. 일부러 드랙까지 좀 줬는데, 아, 오늘 <laughs> 뭐지, 뭐지 안 되려는 것 같다. 야, 영상을 보면서 복귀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야, 네 마리째 빠뜨렸습니다, 지금. 와, 네 마리는 좀 아픈데.
많이 아프네.
히트, 히트. 아싸!
나이스!
아, 아, 크다. 아, 제발. 와, 차오간다, 차오간다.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발. 와, 제발 떨어지, 떨어지지 마라. 한번 부탁할게.
오, 크다. 오, 겁나 크다. 우와, 따. 와, 와, 크긴 크더라. 야,
빵 좋다, 봐.
아, 빵 좋다, 빵 좋다. 제발, 진짜 제발 떨어지지 마라 했다. 제발. 우와. 야, 고기가 빠질까봐 겁이 나가지고. 아, 랜딩은 뭐야? 왜 이러지?
롱지그에 물드나.
어.
아.
쇼. 히트, 히트, 히트.
어, 잘한다.
아, 이제 <laughs> 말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죠. 올라오너라, 올라오너라, 올라오너라.
오, 나이스.
으자.
오늘 서울은 힘 좋다.
와, 어, 죽겠다. 다 크다. 와, 이것도 크네. 진짜 다 커요, 여러분. 나 무거워서 들지를 못하겠다.
와, 크다, 크다.
<laughs> 여러분, 진짜 다 커요.
사이즈 좋다.
아, 진짜 크다, 맞죠? 미쳤습니다. 잡으러 오세요. 사이즈 보세요, 여러분. 와, 돌았다. 진짜. 오.
저는 지금 입질이 없고, 성우가 지금 삼 연속으로. 저는 지금 입질이 없고, 성우가 지금 삼 연속으로.
힘이 빠져도, 오, 숏 바이트. 히트! 바로!
야, 계속 잡아내고 있거든요.
아, 내리자마자. 좀 달리 있으라, 좀 쉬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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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쉬자. 아, 아, 안 올라온대.
잘한다.
<laughs> 나, 나 이런 모습이 너무 어이가 없다.
뭐고?
뭐가 이렇게 크노, 이 시즌에. 사람 살자. 아니, 이십 미터 남았는데. 야, 나 죽겠다. 야, 나 죽겠다. 나 좀 살려줘라. 감사합니다. 아, 우와, 올라오는 거마다 다 이렇습니다. 와, 어마어마, 어마어마하다.
해터! 해터!
덕철이형 히트.
오, 아, 야. 오, 오우, 씨.
오, 심상치 않은데.
와.
와, 뭐 그렇게 크노?
어디까지 가노, 이거? 어, 씨.
이야, 나이스, 나이스.
와.
좋다, 좋다.
와. 뭐, 어, 어, 사이즈 좀 된다. 와, 와, 야. 와.
차원 간다. 와, 드랙 차원.
오.
이야,
와.
좋습니다.
잘한다, 잘해, 잘한다. 이야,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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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봐라.
어, 힘. 어, 씨. 아.
오만 오천짜리 낚싯대입니다.
야, 씨.
와, 야,
예. 와. 와, 아직 삼십 미터 남았는데?
어,
어.
죽겠나, 죽겠나.
와, 야, 야, 어.
<laughs>
와, 못 가불겠다. 와.
야, 뭐고?
오.
이야, 좋다. 오야, 빵 봐라, 빵 봐라, 애들이.
어.
이야, 참나.
아.
이야.
아. 아.
어? 빵이, 빵이 미친.
아.
이야, 진짜 크다.
아.
와, 제, 시, 제 신발이 이백구십짜리거든요? 크록스 이백구십짜리 해봐.
어.
돼지, 돼지.
어. 와. 성우 따라 롱지그 한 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숏 바이트. 히트, 히트.
그래서 와,
들어가자마자 바로 문다. 와.
기가 막히다.
아, 씨알이 다 올라온 것마다 씨알이 상당합니다.
나이스.
이야, 와, 이렇게 사이즈 큰 걸 마리수를 잡을 수가 있단 말이야.
여러분, 지금입니다.
한 발 늦으면 없습니다.
마리수와 사이즈까지 한 번에.
<laughs>
와, 죽이네. 아, 이게 빅게임 아이가.
자, 덕철이 고생했습니다. 어깨 좀 주무려줘야 되니까 이가. 지금 어창에 몇 마리 넣어놓고 우리 선장님 드시라고 서른아홉 마리 딱 잡았습니다. 와, 진짜 진짜 이 질리도록 잡았습니다. 진짜 어깨가 아파가지고. 여러분, 지금입니다. 내가 볼 때 조금만 더 있잖아요. 그러면 알방어가 들어와요. 한, 한 사십, 오십 대는 알방어. 그러면은 낚시가 좀 피곤해. 근데 작은 것보다 큰 게 맛있거든. 거진 한 칠십 퍼센트가 방어입니다. 칠십 퍼센트가. 예, 사이즈 봐라. 와. 자, 오늘 재밌게 낚시했고, 방어 시즌 우리가 또 재밌는 컨텐츠로 또 우리 덕철이 형이 또 전동릴 쓰고 제가 또 수동릴 해가지고 하는 컨텐츠 이런 것도 준비를 해볼 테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 잡은 조과는 우리 구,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가 네이버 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낚시 처방전이라고. 뭐 동출 이런 것도 하지만 저희가 또 이 생선 이런 것도 잘 안 먹어가지고 생선 많이 잡으면, 고기 많이 잡으면 구독자분들께 좀 나눠드리는 이벤트들도 하고 있으니까 네이버 밴드 가입하셔가지고 함께 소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같이 온 구독자 좀 가져가고 우리 덕철이도 좀 가져가고 저는 안 가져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집에 가서 편집해서 빨리 여러분들을 만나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낚시 처방전 구독은 진리야. <laughs>